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맞춤법 사용설명서 맞춤법 원리에 대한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받침이 뒤로 넘어가서 소리 나는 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기역 받침이 뒤로 넘어가는 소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받침이 뒤로 넘어가서 소리 나는 말 기역은 기역 받침 더하기 모음이 목이라고 발음되는 겁니다. 대신 쓸 때는 목이라고 써야 되는 거죠. 많은 친구들이 쓸 때는 목이라고 쓰면서 읽을 때는 목이 이렇게 끊어서 읽는 것들이 많습니다. 목 뒤에 이가 오면 목이가 모기로 소리내게 돼야 됩니다. 이처럼 기역 받침 뒤에 모음이 오면 기역이 뒤로 넘어가서 소리가 납니다. 그렇지만 읽을 때와 다르게 쓸 때에는 기역 받침을 그대로 살려서 써야 됩니다. 이게 올바른 맞춤법이 되겠습니다. 다양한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낱말을 여러분들이 같이 소리내어 읽은 다음 맞춤법에 맞게 따라 써보겠습니다. 그림에 악어가 나오죠? 읽을 때는 악어라고 읽습니다. 쓸 때는 악자 그리고 어자를 써서 맞춤법에 맞게 써주세요. 두 번째는 낙엽입니다. 읽을 때는 낙엽, 그리고 쓸 때는 낙자와 엽자로 쓰게 됩니다. 여러분이 배우는 국어, 읽을 때는 국어라고 읽지만 쓸 때는 역시 국어 이렇게 각자의 낱말을 맞춤법에 맞게 써줘야 됩니다. 이제는 밑줄 친 낱말을 맞춤법에 맞게 고친 것을 여러분이 보기에서 보면서 골라 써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일찍 잠을 자야 지각을 안 해요. 지각을 틀렸죠? 쓰는 것은 지, 그리고 각, 그리고 을 이렇게 바르게 써야 됩니다. 두 번째로 동생은 나보다 키가 작아요. 읽을 때는 작아요. 그리고 쓸 때에는 작, 그리고 아, 요 이렇게 써야 됩니다. 맛있는 찌개가 식어서 맛이 없어요. 여기서도 식어요는 식어요로 발음나지만, 식어서는 발음나지만 쓸 때에는 식, 그리고 어, 그리고 서로 발음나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맞춤법을 잘 공부했나요? 다음 시간에는 니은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